커스터마이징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점으로 진행해서 얼굴을 볼 기회가 적지만 그래도 개성을 묻혀서 캐릭터를 생성하는 게 중요하죠. 근데 선택폭이 좁아서 길게 고민할 게 없어요. 저는 라니 넥슨을 생각하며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거 다 의미 없어요. 어차피 나중엔 이런 모습이거든요.
아, 안 돼!
룩달 맘에 안 든다고 슬퍼하지 마세요. 치장샵이 있어서 외형을 다른 모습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스토리. 뭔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제가 이해한 내용은 반란을 막았다. 이 부분은 따로 찾아보시는 게 빠를 것 같아요. 저를 제외하고도 다들 뭔 내용인지 잘 모르더라고요. 전투는 hack and slash 플러스 RPG입니다. 그런데 RPG 요소가 좀 부족해요. 무기들의 등급은 모두 동일하며 자신이 사용하고 싶은 무기를 강화를 해야 하죠. 보통의 알피지라면 등급도 다 다르고 강화도 다 다시 해줘야 하는데 이 부분은 의견이 조금 갈릴 것 같아요. 무기 종류도 많지 않아서 수집력은 떨어졌지만 매번 새로운 장비를 맞추는 스트레스는 없었거든요. 저는 샷건과 근접무기 조합을 선호했는데 한 장비로는 승부를 볼 수 없어요. 적 종류에 따라서 피해를 받는 무기 속성이 존재했거든요. 그래도 낭만의 상징, 근접 무기는 포기 못해요. 근데 근접 무기는 빠따 하나더라고요. 적은 카타나도 들고 있던데 저는 그걸 못 쓰는 게 아쉬웠어요. 괜찮습니다. 패는 맛은 빠따가 더 좋을 테니까요. 그래서 무기 강화를 마지막까지 아끼고 아끼다가 빠따에만 몰빵했어요. 멀티 시스템도 이용해보고 싶었는데 친구가 없어서 못했어요.
더는 못해요.